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밤에 후두둑 후두둑 비가 창문을 때려서 많은 비가 내렸는가 했더니 길에 물기가 별로 없는 것을 보니 보슬비가 내렸던 것 같습니다. 온 아침 하늘이 엷은 회색빛 구름으로 덮여서 아주 차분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하도록 허락하여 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저와 성도님이 섬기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사람의 이성과 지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무한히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시고 주님 되시고 보혜사 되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 놀라우신 능력과 기적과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후에 꿈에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성전이 건축되어진 연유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은 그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성전이 지어질 터를 직접 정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그곳에 영원히 있게 하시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그 성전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게 하신 성전 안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을 것이라고 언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들을 눈과 귀를 열어 아주 세심하게 들으시고 반응하시겠다고 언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들의 삶을 축복하셔서 솔로몬과 그 나라를 견고케 하여 주시겠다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숭배한다, 즉 우상을 숭배하면 그 나라는 물론이고 그 하나님께서 그 터를 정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지극한 관심을 두셨던 그 축복의 성전을 없애버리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저와 성도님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신 것을 기도함으로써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저와 성도님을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곧 성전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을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와 같이 저와 성도님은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도록 해 주시겠다고 언약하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저와 성도님은 궁극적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그곳에서 영원히 왕노릇하게 해 주시겠다고 언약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처소에서 영원히 왕노릇하게 해 주시겠다는 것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은 저와 성도님이 이 세상에서의 모든 여행을 마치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설 그날 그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처음 고백했던 그 믿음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즉 저와 성도님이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 가운데 있게 된 근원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희생되신 것이 그 축복의 언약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그 언약의 근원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 이름을 믿겠다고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언약이 현실로 성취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셨고 그 이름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일거숙 일주족을 살펴보시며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에서와 같이 눈과 귀를 여시고 그 성전에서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분의 독생자의 십자가 희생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또한 성도들의 영과 육을 의롭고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성령님이 그 안에 거하게 해 주셨습니다. 즉 성도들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이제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그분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생명에 대하여 무한 책임을 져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떠나서 다른 신을 믿는 우상을 숭배를 자행하거나 악한 죄 짓는 일을 일삼아서 의와 거룩함에서 멀어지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엄한 벌로 하나님의 성전되었던 성도들을 세상 가운데서 조롱거리가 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아침 이 묵상의 말씀을 영혼에 깊이 새기셔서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일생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보호하심과 은혜와 복을 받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지전능하시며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또한 거룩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일생을 마치는 순간까지 계속 이어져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그때 잘했다 칭찬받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겠사오니 우리의 이러한 결단이 약해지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강권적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 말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이 말씀이 레마가 되어서 오늘 하루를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내일 아침에 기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